아이고, 이게 무슨 나무야? 야, 주목이네. 주목을 잘 갖고 놨습니다. 여기 빈집이 하나 있는데, 빈집이, 예, 좀 규모는 크네. 다 이쪽 집들은 큼직큼직합니다. 응? 야, 밭이, 야, 여기 옛날 화전할 때 밭이 참 다들 좋았습니다. 이 밭이 엄청나게 크네. 예? 아이고, 집은 뭐 비우고 다 어디들 가셨는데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. 밭이 아주 엄청나게 큽니다. <laughs> 야, 집이 흙집인데 아주 잘 지었습니다. 야, 복토를 해서 <laughs> 경사를 맞춘 다음에 집을 지었는데, 아, 오래됐습니다. 이 집도. 응? 마루는, 집은 오래됐네. 색깔만 그냥 <laughs> 해를 발라서. <laughs> 이야, 야, 근데 집이 이렇게 다 묻혀있네, 이렇게. 어떻게. 응? 야, <laughs> 툇마루가 비가 맞아서 다, 망가졌습니다. 지안으로, 아유. 아, 흙집 맞지 않습니까? <laughs> 야, 이쪽에는 땅이 좋으니까 집들을 다 큼직큼직하게 해놓고 살았습니다. 야, 땅이, 예, 넓지 않습니까? 아유, 예, 땅이 넓습니까? 보세요. 이야, 아, 집이, 옛날에 다, 야, 산속 이 깊은 곳에 와갖고 농사를 지으시면, 아니, 문은 다 뜯어졌네. 마루는, <laughs> 예, 마루도 다 비가 맞았어. 아, 강원도 전형적인, 예, 가옥구조입니다. 화전민 촌의 가옥구조. 야, 이거 뭐 여기는 화전이라고 할 수가 없네. 예, 정착촌이 아주 땅이 엄청나게 넓습니다. 집도 큼직큼직하고. 아유, 문은 한짝 떨어졌어, 이거. 헉! 야, 여기 부엌이었네. 아, 이거. 야, <laughs> 집이, 문이 뚝 떨어져 가지고. 밭이 엄청나게 큽니다. 땅이 쑥쑥 들어가는 거 보니까, 농사는 잘 되었을 것 같아요. 아, 여기 뭐 동물들이 왔나, 이렇게. 응? 야, 찾던 흔적들이 있습니다. 울타리도. 야, <laughs> 여기는 아주 흙을 이렇게 거름인가 봐요. 예. 거름을 많이 갖다 놨네요. 야, 참. 가까운데 집인데 집이 여기도 크고 아까 저쪽도 큰데 집이 엄청나게 큽니다. 야, 여기에는 뭐 농사를 지으시면서 먹는 걱정은 안 했을 것 같아요. 옆에 계곡 물소리가 지금 나죠? 야, 저는 농사를 본가에 농사를 지었지만 이렇게 큰 땅이 바로 집 옆에, 예. 야, 가지고 있는 곳은 <laughs> 드물게 봅니다. 아, 행복했겠습니다. 야, 자, 이것을 해서 빈집을 살펴봤습니다. 아, 이거 좀 부러운 <laughs> 그런 형태의 농토와 아주 넓은 옛날 화전민 가옥을 살펴봤습니다. 이것으로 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